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들어야 합니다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인간은 보통 어떤 모습인가요? 아무리 좋은 사람이 이야기하고 또 선한 사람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그것에 대하여 반감을 가지기 마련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건대 이것은 아마도 아담 이후에 우리가 죄의 본성을 억제하지 못하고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부터 생긴 우리 인간의 죄의 본능적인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이들이 나에 대해서 혹은 나와 다른 의견에 대해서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할 때 듣지 못하고 그 사람의 말을 끊어내버리고 또 그 사람의 말을 무시하고 내 의견을 피력하려고 하는 안 좋은 본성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들어야 합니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자세히 낱낱이 살펴보고 우리가 어떤 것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과 음성을 어떻게 따라갈 수 있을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해보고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본서는 두 명의 등장인물이 대화하는 형식으로 성경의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르무엘이라는 사람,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그 대상입니다. 르무엘은 이스라엘 왕 중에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일 절에서 등장하는 잠언이라 라는 말을 통하여서 옮긴 히브리 낱말을 마사라는 고유명사로 보고 유추하건대, 르무엘은 아마도 아라비아 사람이라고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단서는 이 정도이고요. 고대 근동 당대의 왕비는요, 왕대비는 왕을 낳고 직접 길렀기 때문에 큰 권위를 가졌으나 직접 즉위하는 경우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열왕기하에서 예외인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의 아달랴가 그 아들인 아하시야가 죽고 왕위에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애굽의 십팔 왕조인 핫셉수트 여왕도 자신의 배다른 형제이자 남편인 투트모세 이 세가 주, 아들 삼 세를 남기고 죽었을 때 왕권을 이어받았다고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대비의 존재는 결코 쉽사리 무시할 수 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권위와 문화성으로 인해 잠언의 저자는 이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경히 여기지 말아라, 어느 정도 권위 있는 말씀으로 이 본문이 읽혀지길 바랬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잠언 저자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마땅한 일은 그렇다면 무엇이냐? 바로 이 여자들에게 힘을 많이 쓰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르게 해석할 여지 없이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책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완전 달라도 너무나도 다른 남자와 여자의 존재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보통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를 체크할 때 astronomical unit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일억 오천만 킬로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그런데 금성과 화성의 거리는 이보다 일 점 일사 배 더 멀다고 하죠. 진짜 말도 안 되게 멀고 말도 안 되게 가까이 하기 어려운 존재라고 표현되어 있는 표현인 거죠. 그만큼 다르기 때문에 위험하고 그만큼 다르기 때문에 매력적이죠. 생각하는 게 얼마나 다른지 너무나도 피곤한 거예요. 얼마 전에 한 부부가 운영하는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통화할 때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습니다. 먼저 남자가 통화를 합니다. 아, 네, 형, 언제 술 한번 해야죠. 술 한잔 해야죠. 만나야죠. 아, 네, 저야 뭐 늘 똑같죠. 네네, 언제 한번 봐요. 언제 한번 봬요. 통화 끝나고 옆에 있던 아내가 묻습니다. 여보 누구야? 어, 현철이 형. 뭘 하셔? 어, 잘 지내냐고. 나는 어떤지 안 물어봐. 그걸 왜 물어봐?
잘 지낸다고 했지 왜? 그러자 이번엔 아내 핸드폰이 울립니다. 어머, 얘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 그래 꼭 한번 만나고 잘 지내지? 그래 나도 똑같지 뭐. 그래 꼭 연락해. 통화 끝났어요. 아내가 말합니다. 영선이야. 어떡하라고? <laughs> 남자가 의아한 눈으로 바라봅니다. 어? 무슨 얘기했는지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이게 안 궁금해? 으유 인간아 하고 등짝을 치며 영상이 마무리가 되거든요. 남자는 이런 시시콜콜한 얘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반면에 여자는 관심이 많아요. 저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남동생을 포함해 남자만 세 명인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뭘 하면 자꾸 날라오는 질문 세례에 너무 힘들었던, 힘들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밥 먹었니? 뭐 먹었니? 어디서? 누구랑? 뭐 했어? 걔는 어디 사니? 이런 거 왜 궁금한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게 사랑에 기인한다는 사실은 분명히 알고 있지만 정확히 어떤 연유에서 이유, 어떤 이유가 있다, 있는 건지는 모르겠다는 뜻이죠. 이만큼 남자와 여자의 사고가 이만큼이나 다른데 여자에게 마음을 얻기 위해서 혹은 에너지를 쓰는 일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네, 농담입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힘들고 어렵죠. 단순히 여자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 자체가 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고 힘이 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르무엘의 어머니 묘사는 여자와 남자 간의 사랑, 더 구체적으로 성적인 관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절제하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잠언 오 장 십오 절 제가 읽습니다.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잠언 아멘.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말하듯 남자는 한 아내를 두고 그에게 충성해야 할 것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남자나 여자나 모두 한 아내에게서 한 남편에게서 충성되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오 절에서 포도주를 마시고 독주를 마시는 것은 모두 왕에게 적합한 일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특히 술은요, 뇌의 신경세포를 억제해서 우리의 생각대로 컨트롤하지 못할 경우가 가능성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술을 먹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적절하게 먹으면 괜찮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너무 교만하고 자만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맨정신인 상태에서도 실수를 하는 인간인 우리가 과연 내 신경세포가 억제되는 음료를 마시고도 더 잘 컨트롤할 수 있다? 이건 명백한 오류가 아닐까요? 더불어서 오 절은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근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술은 그런 것입니다. 법을 잊어버리게 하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무시할 수도 있는, 마치 덫인 걸 알면서도 이게 낚시바늘에 걸려있는 미끼인 걸 알면서도 그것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어리석은 물고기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가정을 사랑하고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내를 최, 아내를 최선을 다해 사랑하는 일, 남편을 최선을 다해 존경해 주는 일, 내게 주어진 것들 가운데에서 철저히 절제하고 주님의 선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을 보면 진정한 지혜를 품은 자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 것인지 잘 보여줍니다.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당했을 때 그가 참지 않고 절제하지 않고 더 큰 하나님의 꿈을 꾸지 않았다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애굽의 총리 요셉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꿈을 꾸고 지혜자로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다니엘이 술을 절제하지 않고 바벨론 왕이 주는 포도주와 음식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풀무불에서 사자굴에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의 잠언은 듣는 것입니다. 듣고 지혜의 초청에 응답하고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 마땅한 것을 의지하라입니다. 오늘 말씀 육 절을 보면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곤한 것을 잊어버리게 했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술을 마시는 분들에게 아주 엄청난 기쁨과 복음의 소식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드디어 먹으라고 하는구나. 내가 드디어 이렇게 힘드니까 술을 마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 술을 먹는 분들의 술에 대한 경각심은요, 낮을 가능성이 높아요. 경각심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절제가 없는 거죠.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독주는요, 분명한 조건이 있습니다. 죽게 된 자들에게, 그리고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주어지는 것이냐? 내 생명을 끊어낼 만큼의 고통, 내가 정말 죽을 정도의 어려움과 환난과 궁핍함 속에서 이 독주로 잠깐의 위로를 받고 이 빈곤한 것을 잊어버리고 우리의 고통을 개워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포도주와 독주라는 것이죠. 그러나 술을 먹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떻게 먹죠? 오늘 일이 힘들어서, 남자와 여자 사이 이별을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회사 상사가 기분 나쁘게 해서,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즐거워야 돼서, 이렇듯 다양하게 죽지 않는 이유들로 술을 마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경계해야 될 것은 육 절 칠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의미를 다시 한번 제대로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 내가 지금이 아니면 술을 먹지 않고는 죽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 정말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지금 이 순간에 술을 먹고 잊어버려야 하는 수, 그런 순간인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 이유가 만약 그런 것이 아니라면, 내 삶의 약간의 즐거움, 잠깐의 쾌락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이 목적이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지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기독교인의 문제는요, 술과 담배, 그리고 기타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신앙 윤리 관점에 있어서 문제들이 왜 우리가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되고 해야 되느냐라는 측면에서 자주 혼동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반드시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헌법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따라야 되냐? 그리스도의 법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법이, 믿음의 법이 이것을 우리에게 허락하는지 허락하지 않는지에 대한 문제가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고기를 먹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느냐면요, 거리낌의 문제로 해석을 하거든요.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아무것도 아니나 만일, 계속해서 구 절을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아멘. 이 아무것도 아닌 일에 대하여 우리 중에 믿음이 약한 자가 실족하게 된다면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자신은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노라라고 단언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의 문제, 음식 섭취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는 거거든요. 우리도 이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술을 먹는 것이 혹은 흡연을 하는 것이 혹은 문신을 하는 것이 어떤 기독교 윤리적 관점에 있어서 그 일이 유익이 되지 않고 조금은 불편해 보일 수 있는 상황들로 인하여서 다른 성도들에게, 우리 다른 믿음의 형제들에게 믿음의 법을 끼치지 못하고 믿음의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면요, 그 일은 선하고 그리스도에게 원하시는 좋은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자연적으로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요, 믿음의 성령의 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마음속에서 이것들이 절제되어지고요, 조금 더 고민되어지고요, 한 번 더 머릿속에 question mark가, 물음표가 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 있지 아니한 자들은, 더 정확히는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역사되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요, 머리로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차갑게 굳어진 이 머릿속에서는요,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굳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굳게 만들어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나 지금 곤고하고 굉장히 힘들고 굉장히 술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나를 합리화시키고 나를 객관화시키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나타나는 천국 비유, 밭에 감추인 천국 비유를 우리가 볼 때는요, 우리에게 어떤 신앙이 있어야 하느냐, 바로 즉각적인 끊어냄과 즉각적인 우리의 행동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천국이 어디에 있는지, 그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알았을 때에는요, 내 모든 소유를 팔아내어서 그 천국을 사들일 수 있는, 그 천국이 숨겨져 있는, 보물이 숨겨져 있는 밭을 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인데, 천국을 어떻게 가는지 알고 있고 천국을 내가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멈춰서 행함이 없다면, 행동이 없다면 우리의 죄책은 과거든지 현재든지 내가 미래에 짓게 될 모든 죄책들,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면죄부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않은 것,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알고 있음에도 해결하지 않는 문제들을 우리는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곤고한 고독한 자의 속사를 위하여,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고 입을 열어서 공의로 재판하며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왕의 책임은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왕의 책임은 고아와 과부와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와 그들의 송사, 내 백성들, 그들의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헤아리고 들어주고 같이 고민해주고 헤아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빛을 온전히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 경배받으시고 찬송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왕 같은 제사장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을 대면할 수 있는 기회와 마치 왕처럼 권세와 왕을 친히 예배할 수 있는 막강한 권력과 자격을 허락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에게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한 나라이고 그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선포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이고 귀한 하나님의 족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예배할 수 있어야 하느냐? 곤고한 자를 돌아보고 궁핍한 자를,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힘써 발벗고 나서서 그들의 송사가 억울하지 않기 위하여, 그들의 신원이 회복될 수 있기 위하여 우리가 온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한 것은요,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의지하고 믿음의 성령의 법이 우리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늘 경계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늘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은 세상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모든 곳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분포되어 있죠. 날마다 눈을 뜰 수 있는 은혜가 있고요. 날마다 숨을, 지금 이 순간도 숨을 쉴 수 있는 은혜가 있고요. 이 새벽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찬양하는, 온전한 말씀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은혜가 모든 곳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악도 여전히 분포되어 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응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초청에 응하여서 온전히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이상으로 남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런 행동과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명언 중에 고 김수환 추기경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머리와 입으로 하는 사랑에는 향기가 없다. 진정한 사랑은 이해, 관용, 포용, 동화, 자기 낮춤이 선행된다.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칠십 년 걸렸다. 덧붙여서 가슴으로 내려온 사랑이 손으로 가는 데는 평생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구태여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사랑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 어느 곳에서나 지혜롭고 어느 곳에서나 절제하고 어느 곳에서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형제가 배고프다고 하는데 떡을 주지 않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음 이 땅에 영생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천국 가게 될 것입니다. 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내 소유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나누어 주고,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들에게 형제가 빵을 달라고 할 때 빵을 줄 수 있는 우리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행함으로 끝나야 합니다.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죠. 그리스도께서 종의 형체를 친히 가지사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모습 그대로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행동하시는 삶이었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결코, 죄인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죠. 우리가 무엇이 잘났기에, 우리가 어떤 지혜자이기에 이렇게 뻣뻣하게 목이 곧게 하나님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마땅한 것을 섬기시고 마땅한 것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땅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마땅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마땅한 우리가 친히 의지해 내고야 말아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은혜가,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오늘 가득 차고 넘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생수의 강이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솟아날 수 있는 귀한 하루, 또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귀한 말씀 그리고 귀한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시고 능력을 더하셔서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땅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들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친히 내려주시는 지혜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선별하시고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나왔사오니 아버지, 우리의 삶이 머릿속으로 아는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머릿속으로 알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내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타내고 그 영광을 홀로 드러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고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말씀 듣습니다. 말씀 듣고 이 세상 가운데 또다시 나아갑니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온전한 은혜를 늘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목마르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죽을 만큼 힘든 위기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곤고함과 궁핍함 가운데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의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과 은혜에 의하여서 오늘도 내가 충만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든 돈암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곤고하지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셔서 더욱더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오니 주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만 의지하여서 마땅한 것을 품고 가슴속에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